당뇨병 환자는 식이 조절뿐만 아니라 꾸준히 운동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체중이 감소하여 심뇌혈관 질환 등 합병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한 운동 방법을 살펴볼까요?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은 혈당을 떨어뜨리고 근력 운동은 장기적으로 합병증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의 경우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이 적절하고 근력 운동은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시행합니다. 운동 시간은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좋습니다. 대부분 저녁 식사량이 많기 때문에 저녁 식사 후 운동을 추천합니다. 다만 새벽 공복 시의 운동은 저혈당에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운동은 등에 땀이 조금 나고 약간 힘든 정도 강도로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먼저 편한 복장과 신발을 착용하고 가급적 매일 운동을 합니다. 운동 전후 혈당을 확인하고 운동 전 혈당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혈당을 조절한 후 운동해야 합니다. 또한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저혈당에 대비하여 주스, 사탕, 과자 등 간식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기온이 너무 낮고 높을 때는 운동을 하지 않는 편이 낫고, 마지막으로 운동을 마치고 나면 발에 상처가 없는지 자세히 살펴서 발궤양 합병증을 예방하여야 합니다. 운동 전에는 먼저 혈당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운동 전 혈당 수치에 따라서 간식을 먹거나 또는 운동을 미루고 혈당 관리를 먼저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운동 전 혈당이 칠십에서 구십구 사이인 경우 간식을 먹고 난 후에 운동을 해야 하고, 백에서 백오십 사이인 경우에는 일단 운동을 하고 운동이 끝난 후 혈당을 측정하여 간식이 필요할지 결정합니다. 만일 운동 전 혈당이 이백오십 이상이라면 운동을 미루고 우선적으로 혈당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혈압이 조절되고 비만을 예방할 수 있으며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스트레스 및 우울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꼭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